안녕. 접시에 무엇이 있을까? 이유, 닭발이구나. 미아는 어때? 해피밀이야. 멋져. 누가 초콜릿과 함께 맛있는 걸 먹게 될까? 자, 해피밀에 무엇이 있을까? 오, 감자튀김과 버거야. 그리고 나에게 아주 딱이지. 하나를 먹어볼게.
Cool.
아주 굉장히 맛있어. 초콜릿과 먹어볼까?
Okay.
오호, 굉장한걸? 이제 모두를 초콜릿에 부어보자. 이건 정말 맛있어.
Oh, really?
감자가 이미 끝나버렸네. 버거를 먹자. 그리고 바로 초콜릿에 찍어볼게. 감자랑 먹어도 맛있으니 버거랑 먹어도 맛있을 거야. 엄청나게 맛있어. 줄리, 이런 건 먹어본 적이 없어. 난 멈출 수 없어. 너도 먹고 싶어? 미아, 너 식욕이 엄청나구나. 너가 초콜릿 바른 해피밀을 매우 좋아한다는 걸 이제 이해했어. 줄리, 이제 너의 닭발을 초콜릿과 먹을 차례야. 아주 멋진 아이디어가 떠올랐지. 너 뭐 하는 거야? 이건 먹어야 한다고. 뭐 괜찮아. 이제 먹어볼까? 초콜릿을 바르면 조금 괜찮을 거야. 이런 지독한 맛을 느껴야 한다니. 이건 초콜릿도 도와주지 않아. 너 그렇게 잘 먹는구나. 아주 굉장한걸? 다음 라운드에선 행운이 찾아올 거야. 그러면 기분이 조금 나아질지도 몰라. 너가 먼저 먹을래? 아니, 왜 줄리는? 아마 굉장히 원하는 것 같아. 만세. 너의 접시를 열어봐. 이건 레몬이야. 그렇지? 신맛과 단맛이 잘 어울릴 거야. 걱정하지 마. 줄리, 넌 무엇이 있니? 와우, 사탕수수와 색깔 있는 sprinkle이야. 줄리가 얼마나 좋아할지 벌써부터 예상돼. 난 먹고 싶지 않아. 너무 시다고. 난 이런 걸 시작해볼게. 먼저 사탕에 초콜릿을 바르고 달콤하고 색깔 있는 sprinkle을 뿌려줄 거야. 아주 정말 아름다운걸? 난 주지 않을 거야. 레몬 좋아. 초코 없이 일단 먹어볼게. 휴, 너무 셔. 그럼 초코를 찍어서 먹어볼까? 조금 괜찮아질 거야. 먹어볼게. 하지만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지. 줄리 봐봐. 바비가 오고 있어. 주위가 산만해진 동안 초코 레몬을 먹어보려 해. 휴, 알겠어. 지금 먹을게. 레몬 2개와 맛있는 분수가 있지.
먹어볼까? 너무 시큼해. 하지만 초콜릿이 도움이 돼. 휴, 난 다 먹었어. 이제 만족해? 입이 느껴지지 않아. 너무 셔. 미야, 너가 먼저 할래? 그래. 우와, 이건 쿠키야. 엄청나게 운이 좋구나. 그럼 줄리는? 이건 새우네. 휴, 미야, 너가 먼저 먹어. 줄리는 초코를 찍어야 해. 문제없지. 쿠키는 아주 맛있을 거야. 초콜릿이 분명 맛을 도와줄 거야. 침이 너무 고이는걸? 굉장히 맛있어. 줄리, 너 나의 쿠키를 원하니? 바보 같은 소리 하지 말고 새우를 먹으렴. 3개는 충분하지 않다고. 지금 2개를 한꺼번에 먹어버릴 거야. 부족하면 화가 나도 속상하지만 꼭 먹어야 해. 난 무엇이 필요한지 알고 있지. 새우 먹는 걸 조심하렴. 새우? 너무 싫어. 그래. 초콜릿과 함께 먹으면 좀 괜찮겠지? 먹어볼게. 한 입 물었는데 너무 끔찍할 거야. 이런 건 어떻게 먹는 거야? 그냥 먹어도 이상한데? 초콜릿과 먹으라니. 너무 싫어. 분명 망가질 거야. 하나를 한꺼번에 먹어보자. 자, 누가 이겨서 먼저 접시를 열어볼까? 오, 미야, 너에게 무엇이 있는지 궁금해. 어서 열어봐. 오, 여기 젤리, 스파게티야. 굉장히 맛있어 보이는걸? 미야, 굉장히 유머러스하구나. 줄리, 너의 접시에는 무엇이 있니? 엄마야, 이건 매콤한 고추야. 너무 싫어. 이걸 어떻게 먹으란 말이야. 입에서 불이 나올 거야. 줄리, 꼭 먹어야 해. 피할 수 없어. 너무 무서워 보여. 하지만 초코랑 먹으면 조금 나아질까? 자, 먹어볼게. 조금 괜찮을 거야. 중요한 건 빨리 먹는 거야. 아니, 초코는 도움이 안 돼. 아직도 매워. 더 이상 먹지 않을 거야. 좋아, 좋아. 소리를 지르면 안 돼. 내가 울버린처럼 먹어버릴 거야. 엄마야, 너무 매운걸? 여기 물이야, 만세. 이제 괜찮아졌어. 자, 나에겐 아이디어가 있지. 그렇다면 제대로 먹어야 해. 난 정말 사무라이처럼 젓가락으로 먹을 거야. 굉장히 맛있어 보여.
냠냠, 초콜릿이 굉장한걸? 지금 접시에 담아서
Oh, really?
나에겐 젤리 초코 파스타가 있어. 이건 정말 말도 안 돼. 줄리, 넌 언제나 운이 좋구나. 난 끝이야. 내 접시 아래에는 무엇이 있을까? 요, 이건 냄새나는 날 생선이야. 너무 비린내가 나. 자, 줄리, 넌 어때? 난 핫도그야. 최고야. 난 드디어 운이 좋구나. 너의 장난스러운 얼굴을 보고 싶어. 난 절대 나눠주지 않을 거야. 하지만 이걸 어떻게 먹으란 말이지? 생선을 먹기를 바라는 거야? 좋아, 먹을게. 초코랑 먹으면 맛있을 거야. 휴, 난 다 먹었어. 정말 끔찍했어. 아무에게도 권유하지 않을 거야.
Amen.
자, 지금 맛있는 핫도그가 있어. 초코에 찍어서 먹어볼게.
Cool.
아주 맛있는걸? 이건 모두에게 권유할 맛이야. 정말 남길 수 없어.
Nice.
친구들, 동시에 열어볼까? 미아는 냄새나는 양파가 있어. 운이 다 한 거야? 여기 줄리에게 컵케이크 쟁반이 있어. 아주 알록달록 예뻐 보여. 정말 빨리 시도해보고 싶어. 난 오랫동안 행운을 기다려왔다고. 굉장히 맛있는걸? 난 다 먹을 거야. 초콜릿이 도와줄 거라고. 굉장해. 미아, 나눠줄래? 컵케이크? 당연히 되지. 자, 여기. 하지만 난 내가 먹을 거야. 뭐? 당연히 행운은 나의 것이야. 난 절대 나눠주지 않을 거라고. 자, 컵케이크는 나만을 위한 거야. 넌 맛있는 양파가 있잖아. 좋아, 초코와 함께 먹어볼게. 새로운 실험이야. 내가 좋아하겠지?
P.U.
아니, 마음에 들지 않아. 절대 이해하지 못하겠어. 이 양파는 날 울게 만들 거야. 무엇이 문제인지 모르겠어. 먹는 것 때문인지 맛이 없어. 줄리, 고마워.
Thank you very much.
하지만 아이디어가 생겼지? 울지 않으려면 빨래 집게로 코를 막아줘야 해.
엄마야? 오, 미안해. 친구들, 우리 어서 무엇이 있는지 볼까? 열어보자. 이번엔 바다 기생충이야. 굴이야. 너무 끔찍해. 줄리는? 와우, 마시멜로잖아. 아주 맛있겠다. 난 또 운이 좋아. 맛있는 것이 나오다니. 캠핑할 때 모닥불에 마시멜로를 주로 굽는데 초콜릿과 함께 먹으면 맛있을 거야.
Awesome!
아주 맛있어. 이건 의심할 수도 없어. 미야, 너만 남았어. 나에겐 냄새나는 굴이 있어. 정말 무섭게 생겼고 심지어 살아있잖아. 어떻게 먹어? 굴을 위한 특별한 포크인가? 먹어볼게. 마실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초콜릿을 채우는 거야. 휴, 정말 시도하고 싶지 않아. 정말 기분이 안 좋을 거야. 이건 끔찍해. 이 조합은 누구에게도 추천할 수 없어. 아직 두 개 남았으니 빨리 먹어버려야 해. 그러면 두 가지를 동시에 먹어보자. 으, 정말 이건 끔찍한 맛이야. 미야, 넌 훌륭해. 다 먹어버렸잖아. 친구들, 어서 뚜껑을 열어볼까? 줄리는 수박이 나왔어. 아주 맛있을 거야. 미아는 무엇이 있니? 이건 빨간 고추야. 운이 좋지 않구나. 처음엔 미아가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녀는 맛없는 것이 나왔으니까. 제발 맵지 않았으면 좋겠어. 조금 먹어볼게. 끔찍해. 난 더 이상 못 먹겠어. 알겠어. 좋아. 챌린지에서는 모두 먹어야 되니까. 너무 끔찍해. 뭐? 이게 무슨 일이지? 친구들, 난 모두 타고 있어. 불을 견딜 수 없어. 오, 손! 안 돼. 내 와플이 모두 타버렸잖아. 이런 수박으로 어떻게 좀 해봐.
Okay.
조금 괜찮아졌어. 너 어때? 난 타버린 와플이 있지만 먹어볼게. 나 이런 거 너무 싫어. 우리에게 무엇이 있니? 아하, 미아는 케이크야. 굉장해. 아마 이 둥근 블루베리는 줄리에게 맞아. 미아, 규칙대로 해야지. 그녀에게 줘야 해. 넌 욕심쟁이가 아니잖아.
Okay.
삼각형인 케이크 조각이 나왔어. 그럼 줄리에게 주는 거야. 조금 조심 좀 할 수 없어. 끝이야. 넌 지금 받을 수 있어. 잠시만, 챌린지에서는 싸우지 마. 미아, 너의 케이크를 먹어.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자. 간단하지. 아주 맛있을 거야. 이렇게 맛있다니 몰랐어. 굉장한걸?
난 미아의 개걸스러움도 놀라지 않아. 어서 접시를 열어봐. 무엇이 있니? 아, 이건 피자잖아. 멋져. 마음껏 먹어보자. 궁금한 건 참을 수 없지. 난 즐겁게 먹을 거야. 아주 좋아. 잠시만, 삼각형 조각이 보이니? 그렇다면 이건 내 거지. 아주 맛있는걸? 냄새가 아주 좋아. 줄리 미안해. 그렇지만 삼각형은 내 거야. 규칙은 따라야지. 난 아주 맛있는 걸 먹고 있어. 모두 피자가 내 거야. 줄리, 놔줘. 너 모든 피자를 먹게 놔둘 것 같니? 주지 않을 거야. 안 돼. 난 엉망이 되었어. 하지만 내가 먹을 거야. 너희 무엇을 만든 거야? 피자 냄새가 날 거야. 그럼 내가 열어볼게. 아하, 이건 라면이잖아. 굉장한걸. 줄리 미안해. 힘을 조금 계산 못했나 봐. 오, 안 돼. 내 라면이 깨트려버렸어. 하지만 이건 먹을 순 있지. 일단 열어볼게. 오, 이럴 수가. 라면 파도가 너희를 강타했어. 줄리가 내 라면을 망치지 않았다면 이런 일은 없었을 거야. 우린 라면으로 뒤덮였어. 뭐 좋아. 다음으로 넘어가 보자. 내가 먼저 열어봐도 돼? 아주 좋아. 오, 이건 사각형 초코가 있어. 굉장해. 지금 조각조각 나와서 먹어볼게. 아주 좋아. 너 이것 좀 평가해줘. 아하, 장난이야. 너에게 나눠주지 않을 거야. 정말 맛있는걸? 미아, 계속해도 돼. 아주 좋아. 아, 나에게 냄새나는 치즈가 있어. 너무 끔찍한걸? 왜 이렇게 역겨운 것이 나온 거야? 어떻게 먹어야 해? 냄새가 나잖아. 심지어 쓰레기 더미에서도 이런 냄새는 나지 않을 거야. 먹어볼까? 으, 역겨워. 안 돼, 티나. 이걸 왜 나에게 먹이는 거야? 지금 입안이 불타고 있어. 이제 내가 접시를 열 차례야. 내가 찾아볼까? 이건 프링글스 칩이야. 너무 멋져. 뭐? 너에게 달라고? 안 돼, 안 돼. 넌 칩을 주도록 하는 방법을 알고 있지. 줄리, 매운 칩 평가 좀 해줄래? 여기 좀 봐. 줄리, 너 이거 매운 건데 알고 있었어? 이거 이제 좀 괜찮지? 너 날 속였구나. 이건 매운맛이 아니잖아. 나에게 줘. 내가 다 먹을 거야. 굉장히 맛있어. 어서 통을 비워야겠다. 넌 내 감자칩 더미를 모두 깨트렸지만 아무것도 아니야. 나에게 다른 아이디어가 있어. 원으로 뿌려볼게. 굉장한 작품으로 밝혀졌어.
너무 맛있어서 못 먹겠지만 너에게도 주지 않을 거야. 이건 굉장히 맛있어.
Are you ready?
준비됐어? 그렇다면 열어보자. 줄리, 스키틀즈가 주어졌구나. 티나는 후바후바 검이야. 미아는 당근이네. 티나부터 시작해보자. 이건 정말 굉장해. 공유하지 않을 거야.
Oh.
이건 나만을 위한 거니까. 굉장히 맛있는걸? 내가 먹는 모습에 매우 놀랬나봐. 그렇다면 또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볼게. 모든 껌의 포장지를 제거해볼게. 손을 조금 움직이면 종이 조각으로 바꿀 수 있지. 멋지지? 내 색종이를 날리지만 테이블 위에서 아름답게 반짝여. 나에게 껌이 있어. 그럼 어서 먹어야지. 자, 다 잡았어. 이제 거품을 불어볼게. 오, 안 되네. 왜 웃고 있는 거야? 뭐 괜찮아. 다시 시도해볼게. 뭐 작동하지 않아. 그래도 웃지는 마. 그래, 모든 것이 확실해졌어. 당장 큰 비눗방울을 터뜨려서 멀리 날아가게 할 거야.
Oh.
잠시만, 조금 남았어. 어우, 안 돼. 자, 이제 그만 웃고 줄리가 스키틀즈를 맛볼 시간이야.
Okay.
자, 포장지 끝부분을 잘라서 사탕을 먹어볼게. 난 스키틀즈가 너무 좋아. 둥근 음식이니까 괜찮아. 굉장히 맛있고 예뻐. 아주 훌륭한걸? 난 이 간식을 모두 먹을 거야. 난 끝이야. 굉장히 웃기구나. 이걸로 미아, 너도 먹고 싶어? 티나, 너도? 뭐 이렇게 많이? 하지만 주지 않을 거야. 우와, 굉장히 맛있는걸? 입안 가득 과자를 담았어. 아니, 잠시만, 무언가 나오고 있어. 오, 줄리. 친구들이 사탕으로 뒤덮였네. 나눠줬다고 생각해. 마음에 들어. 어서 먹어볼까? 오, 줄리는 사악한 계획을 알아냈어. 자, 누가 남았어? 미아? 어서. 당근이 널 기다리고 있어. 당근 좋아하니? 넌 우리의 토끼가 될 거야. 넌 토끼야. 지금 먹어볼게. 그다지 나쁘진 않아. 하지만 마음에 들어. 아주 괜찮았어. 어라, 나 무언가 이상한걸? 기분이 이상해. 무슨 일이지? 친구들, 나 도와줘. 당근에 매혹되었어. 난 널 잡아먹을 거야. 뭐, 놀랐어? 장난이었어. 내가 할래. 어? 매운 고추야? 정말 끔찍해. 정말 먹고 싶지 않아. 벌써 땀이 나고 있어. 이제 너야. 오, 난 킨더 서프라이즈야. 굉장히 맛있을 거야. 너무 행복해졌어. 나는? 아니, 넌 너의 채소를 먹어. 오, 매운 고추를 먹어야 한다니. 초콜릿을 찍어도 끔찍할 거야.
조금만 먹어도 괜찮겠지? 그래, 괜찮은걸?
Hey! What?
아니, 다 먹어야지. 그렇다면 빠르게 먹을게. 괜찮을 것 같은데? 오, 뜨거운 주전자 같아. 불타고 있어.
No!
내가 슈퍼안경으로 너를 바라볼게. 오, 용처럼 불길을 내품고 있잖아. 타오를 거야. 나 탈 것 같아. 그래, 마셔야겠어. 오, 조금 좋아졌어. 끝이야? 아주 좋아. 난 더러워졌는걸? 무서워할 거 없어. 몸을 닦으면 돼. 이렇게? 오, 안 돼. 내 킨더 완전히 녹아버렸잖아. 이제 어떻게 하지? 아하, 여기 장난감이 있어. 무엇이 있을까? 살펴볼까? 여기 작은 킨더 계란이야. 내가 좋아하는 거지. 굉장히 귀엽고 작아. 그리고 맛있을 거야. 난 작은 초코 킨더가 좋아. 좀 더 진한 초콜릿에 담글게. 나도 좀 주면 안 될까? 아니, 안 되지. 내 거야. 매우 맛있어서 너에게 줄 건 없어.
Hey!
같이 열어볼까? 오, 우리에게 팝잇이 있다니. 내가 먼저 먹어볼게. 굉장한 팝잇이 있어. 근데 왜 눌려지지가 않지? 이해하지 못하겠어. 이상하지만 먹어봐야지. 이상한데 왜 되지 않는 걸까? 강하게 눌러볼게. 오, 흥미로운걸? 작은 구멍이야. 그리고 맛있는 냄새가 나. 맛도 굉장해. 이건 먹을 수 있는 팝잇이야. 아마 그럴 것 같지만 난 씹히지 않아. 그렇다면 이쪽은? 그래, 난 일반적인 팝잇일 거야. 이건 맛있지도 않아. 그렇다면 초콜릿에 담가볼게. 정말 아름다워. 초코와 젤리의 조합이라니? 굉장한걸? 이건 최고야. 그리고 굉장히 맛있어. 조금만 주면 안 될까? 제발. 당연히 안 되지. 그럼 무엇을 해야 하는 거야? 조금 게임을 해볼까? 그렇지. 무언가 생각해냈어. 이 틀에 초콜릿을 붓고 냉장고에 넣어서 굳힐 거야. 아주 좋아.
What?
조금 기다리면 멋진 초콜릿 팝잇을 먹을 수 있어. 그래. 멋지고 맛있어 보여. 굉장해. 그리고 액체 초콜릿에 또 다시 담그는 거야. 난 이렇게 더 맛있게 만들 거야. 아주 굉장해.
그래, 이건 환상적인 맛이야. 뭐? 나에게도 줄 수 있니? 당연히 안 되지. 나 슬퍼. 하, 너의 팝잇을 훔쳐갈 거야. 그리고 무언가 해볼까? 굉장히 재밌어 보이는걸? 가지고 놀 수 있어. 아주 좋아. 훌륭하고 마음이 안정이 돼. 내 거야. 팝잇을 나에게 줘. 아니, 내가 가지고 놀 거야. 찢어져. 어, 정말 찢어져 버렸어. 너무 불쌍해. 어쩌면 좋지? 그래도 가지고 놀 수는 있어. 굉장한걸? 매우 즐거워. 나도 너무 재미있어. 내가 열게? 아니, 여기 옥수수잖아? 초콜릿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난 나에게 아이스크림이 있어. 좋아. 너에게 옥수수가 있으니 너에겐 아이스크림이 있어. 먹을래? 당연하지. 나도 먹을래. 농담이었어. 당연히 아이스크림은 나만 먹을 거야. 초콜릿에 찍어서 먹을게. 초콜릿이 들어간 아이스크림은 아주 맛있을 거야. 말도 안 되는 맛이지. 정말 굉장해. 두 개를 바로 먹어버릴 거야. 이렇게 한꺼번에 찍어서. 굉장히 멋진 아이디어지? 그리고 굉장히 맛있어. 나도 그런 거 먹고 싶어. 이렇게 맛있는 아이스크림은 내가 다 먹을 거야. 자, 다음은 무슨 일이야? 뭐야? 아하, 그렇다면 내가 너의 것을 뺏어버려야겠다. 이제 난 마음껏 내가 먹어도 돼. 이제 아이스크림에 초콜릿을 부어서 즐겁게 먹어볼게. 아주 맛있고 훌륭해. 자, 이제 어떻게 해야 하지? 자, 그렇다면 내가 널 녹여줄게. 이제 다시 돌아올 시간이야. 또 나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어, 안 돼. 내 아이스크림 어디 간 거야? 아마 너가 다 먹어버렸지? 너의 옥수수를 먹어. 당연히 먹을 거야. 지금 아주 맛있는 아이스크림을 먹고 나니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아. 아니, 그래도 마음에 들진 않네. 근데 무언가 생각해냈어. 앞뒤로 흔들면 무엇을 얻을 수 있을 거야. 아주 좋아. 이건 필요 없어. 이제 알갱이를 팬에 볶아볼게. 그렇다면 팝콘이 될 거야. 아주 최고야. 프라이팬에 바로 입으로 날아갈 거야. 정말 맛있는걸? 이제 이걸 훌륭한 요리가 될 거지. 팝콘뿐만 아니라 분수대에서 초콜릿까지 부어줄 거거든. 포장이 손상되지 않게 국자로 조심스럽게 부어야 해.
이제 멋진 팝콘을 먹을 수 있어. 굉장한걸? 아주 아주 맛있어. 나에게도 좀 주면 안 될까? 제발, 조금만. 알겠어, 알겠어. 잡아볼게. 제발.
Hey!
받으면 너의 것이야. 한 번만 더. 제발. 불공평해. 기다리지 마. 아! 이런. 팝콘이 다 쏟아져 버렸어. 난 하나도 못 먹었는데. 아니, 조금만. 자, 이제 먼저 열게. 오, 이건 내가 좋아하는 콜라야. 굉장해. 넌 어때? 매우 흥미로워. 오, 이건 브로콜리인걸? 정말 끔찍해. 맛있지 않은 거잖아. 귀여운 콜라야. 나에게도 조금만 줘. 아니, 안 되지. 내가 혼자 다 먹어버릴 거야. 다 마셔버릴 거라고. 아, 그렇지. 초콜릿이 있었어. 초콜릿과 콜라를 한번 섞어볼까? 나에게 초코콜라가 생길 거야.
Uh-huh.
오, 이런. 입을 지나쳐버렸네. 이게 뭐야? 조금 더러워졌어. 그래도 맛있긴 할 거야. 이건 정말 말도 안 되게 맛있어. 조금 조심하면 먹을 수 있어. 아주 멋져. 나도 조금만 주면 안 될까? 아니, 아니, 너의 브로콜리를 먹어. 냄새도 너무 끔찍한걸? 초콜릿과 함께 먹으면 좋을 것 같아. 당연히 불쾌하고 너무 싫어. 이렇게 먹어볼까? 자, 딱 한 가지만. 자, 한 번만 먹자. 오, 안 돼. 이제 더 이상 못 먹어. 그럼 안 되지. 다 먹어야지. 이걸 어떻게 초콜릿과 함께 먹어야 하는 걸까? 브로콜리에 초콜릿이라니. 휴, 끔찍해. 씹지도 못하겠어. 양상추로 변하고 싶지 않다고. 오, 나 무언가 이상한걸? 오, 이런. 너 정말 웃기는구나. 냄새 때문에 기절할 것 같아. 이건 브로콜리 때문이야.